가장 고민스러운 증상 중에 하나가 조루입니다. 이 조루는요, 빠를 조자에 셀 노자를 써서 빠르게 사정이 되는 증상입니다. 본인이 원치 않을 때 또는 너무 빠르게, 또 심지어는 아주 작은 자극에도 사정이 되는 그런 현상들인데요. 심지어 전세계 성인 남자들의 3명 중 1명이 이 조루 증상으로 고민하고 있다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 조루 완치 비법에 대해서 제가 한의원에서 환자들한테 늘 설명하는 그런 방법들이 있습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스스로 노력할 수 있는 조루 완치 비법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요, 조루를 극복하기 위해서는 가능하면 자주 성관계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예를 들면 여러분이나 저나 한 3개월에 한 번 또는 6개월에 한 번 성관계를 하게 된다면 대부분의 남자들은 빠른 사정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런데요, 어저께 성관계를 하고 오늘 다시 성관계를 하는 경우에는 그래도 시간이 좀 길어진다는 거죠. 자, 이렇게 이 조루 증상을 극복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거나 치료를 받으실 때는요, 가능하면 자주 성관계를 가지시는 게 효과적입니다. 두 번째는요, 정기적인 자위행위를 통한 조루 극복 훈련입니다. 자, 성관계를 자주 갖는 것이 조루 탈출의 가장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지만, 실제로 현재 여자친구가 없거나 또는 애인이 없거나 또는 미혼인 상태라면 현실적으로 자주 성관계를 갖기는 거의 불가능한 경우들도 있습니다. 이러한 경우에는요, 나이에 따라서 일주일에 한 번이든 또는 열흘에 한 번이든 또는 한 달에 한 번이든 정기적인 자위행위도 조루를 극복하는 데 있어서 상당히 중요합니다. 세 번째는요, 성관계 전에 약간의 음주입니다. 소주든 맥주든 양주든 와인이든 술 종류는 상관이 없는데요, 기분이 좋을 정도의 술을 마시게 되면요, 이 조루 증상이 발생할지도 모른다는 이 불안감, 또 심리적인 어떤 불안 초조 증상이 좀 완화가 되고요. 또 한 가지는 우리 몸의 감각도 약간 무뎌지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조루가 걱정되시는 분들은 일단 증상이 좋아지실 때까지는 성관계 전에 약간의 음주를 진료실에서 권장드리고 있습니다. 자, 네 번째는요, 성관계 할 때 자세입니다. 자, 많은 성인 남자들이요, 이 성교육을 받은 적이 없거나 또는 성에 대해서 잘 모르는 경우들이 많이 계시는데요. 이 성관계 할 때의 자세도 스스로 체크를 꼭 해보셔야 됩니다. 예를 들면 본인이 이 귀두 부분이 예민한지 또는 귀두 아래 이 바디 부분이 예민한지를 한번 체크를 해 보시고요. 만약에 귀두 부분이 예민하신 분들은요, 성관계를 할 때 깊게 삽입해서 깊게 피스톤 운동을 하는 방식이 효과적입니다.
반대로요, 이 바디 부분이 예민하신 남자분들은요, 성관계 시에 얕게 삽입 후에 얕게 피스톤 운동을 하는 것이 그래도 시간을 좀 더 늘리는데 효과적입니다. 또 한 가지는요, 성관계를 할 때 기본적으로 네 가지의 자세가 있습니다. 흔히 이야기하는 정상위, 또 측와위, 또 후배위, 여성 상위, 이런 네 가지 자세가 있는데, 본인은 어떤 자세에서 시간이 좀 그래도 길어지는지, 또는 어떤 자세에서 가장 흥분이 빨리 와서 사정이 빠른지 본인 스스로 약점과 강점을 반드시 체크해 보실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네 가지 방법들을 보통 환자들한테 말씀드리는데요. 이 조루 극복 훈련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제가 주장한 것이 아니고요, 미국의 유명한 학자가 개발하고 또 널리 알려진 방법인데요. 우리가 청소년기에 자위행위를 할 때는 주로 사정을 목적으로 자위행위를 하게 돼 있습니다. 그러나 성인이 돼서 조루를 극복하고 또 탈출하기 위한 자위행위는 청소년기의 자위행위하고는 좀 다릅니다. 방법을 제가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자위행위를 시작했을 때 30초든 1분이든 사정감이 느껴지는 경우에 일단 자위를 중단합니다. 대략 한 10초, 20초, 30초가 지나면 사정감이 좀 줄어들게 돼 있고요. 사정감이 줄어들었을 때 다시 자위를 시작합니다. 또 사정감이 어느 정도 느껴질 때 다시 자위를 중단. 자, 이렇게 사정감을 3번 참고 4번째 사정하는 연습을 평상시에 꾸준하게 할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사정조절 훈련은요, 사정감이 느껴질 때 바로 사정하는 것이 아니고 내 스스로 의지에 의해서 사정감을 참고 또 컨트롤해서 내가 원하는 타이밍에 사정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훈련입니다. 이러한 이 자위행위를 통한 훈련도 상당히 효과적이라고 알려져 있고요. 또 이러한 자가 노력 외에 한의원에서 성기에 시술하는 봉침치료 또는 약침치료, 특허받은 정제 봉독을 이용한 위너크림을 사용하는 것, 또 조루 환자들한테 처방하는 치료 한약도 있고요. 또 휴대용 캡슐형 한약도 있습니다. 또 심리 상담과 본인의 노력과 연습 등을 통해서 조루는 개선되고 치료되고 완치될 수 있는 증상입니다.